아멘. 네, 여러분 오늘 선택과 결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하고 난 후에 일어난 결과에 대해서 후회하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내가 가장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와도 너무나도 비슷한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룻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너무나도 평범합니다. 그리고 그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에서 그들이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내린 그 선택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일들이 어떠한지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택으로 일어나서 선택으로 우리가 결정했고 우리가 그 결과라고 생각되는 것들, 그것 모두를 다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지 룻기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룻기 말씀을 보면 기적의 순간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떤 위대한 초자연적인 일들이 일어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놓지 않고 끝까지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룻기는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일 절 시작이 이렇게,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사들이 다스리던 때입니다. 여러분, 사사시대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사기 이십이 장 이십오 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내가 생각하기에 옳은 대로 행하며 살아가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상황과 환경에 따라, 내가 겪는 현실에 따라 내가 판단하고 결정해야만 하는 시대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나에게 사정이라는 것이 있고, 그리고 그것을 선택해야 하는 나름의 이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들 그렇게 자기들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선택하며 살아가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가 어떠한지 알고 있었습니다. 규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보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필요한 것이 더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살아가던 시대, 그것이 룻기의 배경이 되는 시대였습니다.
각자 자기의 소견대로 나에게 이익이 되면 옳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던 그때에 문제가 일어나는데요. 다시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그 땅은 베들레헴입니다. 빵의 집이라는 그러한 별명도 가지고 있는 땅입니다. 그러한 베들레헴에 먹을 것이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던 그 모든 것이 멈춰버렸고 어렵고 힘든 때가 그들에게 다가왔습니다. 이러한 배경 가운데서 한 가정이 이러한 선택을 하는데요. 일 절 말씀 다시 보시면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때에 한 가정이 지금 선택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아내와 두 아들을 위해서 함께 먹고 살기 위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나마 이 흉년 가운데서 먹고 살 수 있는 지역을 알아보니까 모압이라는 곳이 있더라라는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모압이 어떤 땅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분리시켜 놓은 그러한 민족입니다. 여러분, 모압의 시작은 창세기 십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는 다르게 좋은 것을 선택한 롯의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보이는 것, 그것을 따라서 정말 좋아 보이는 곳에 머무르게 되었는데 그곳이 소돔과 고모라였습니다. 보기에는 풍성하고 윤택지고 기름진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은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의 백성이 거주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곳을 멸하시기로 결정하시고 롯의 가정을 이끌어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롯의 아내는 뒤돌아보아서 소금 기둥이 되었고, 그리고 두려움으로 가득 찬 롯과 그리고 두 딸은 산으로 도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어떻게든 후손을 만들어 살아보고자 하는 생각을 가진 딸들로 인해서 모압과 암몬이라는 자손이 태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그들의 시작이 그러했기 때문에 모압 자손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사람까지 제물로 바치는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압 땅은 이런 가증한 일을 하던 땅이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든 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무엇이든 바치고자 하는 그 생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득했던 땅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한 가정이 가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그곳을 선택했을까요?
선택할 때는 어쩔 수 없지라는 마음으로 선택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에 거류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정착하고자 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잠시 머물기로 한 것입니다. 이 흉년이 좀 지나고 나지면, 우리의 형편이 좀 먹고 살만해지면 다시 돌아와야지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보면 이 가정이 참 어리석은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먹을 것이 없더라도 하나님을 붙들고 그 땅에 살았어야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지 못하고 왜 그러한 선택을 했는지 우리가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선택으로 인해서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그에게 찾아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읽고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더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을 보면 이 가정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 하나님께서 기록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숨겨놓으셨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끝까지 붙들고 계심을 말씀 가운데 숨겨놓으셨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의 구성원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덧붙여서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유다 베들레헴, 베들레헴 에브랏이라는 지명은 성경에 몇 번 나옵니다. 한 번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룻기에 나오고요. 다른 한 곳은 사무엘상 십칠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엘리멜렉이라는 사람, 그의 이름의 뜻은 나의 왕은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가 아내와 자식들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한 땅 모압으로 가는 그 선택을 보고 있습니다. 그 선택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그리고 그로 인해서 얼마나 아픈 일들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성경을 보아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 가운데 중요한 지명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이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안타까운 선택을 하지만, 하나님을 잊은 것 같지만 지금 당장에 먹고 사는 그 문제에 너무나도 매몰되어서 안타까운 선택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을 기억하고 계시고 이 가정을 붙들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새의 아들 다윗까지 연결시키십니다. 그리고 이새의 아들 다윗으로부터 메시아까지, 예수 그리스도까지 연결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우리의 선택을 결과로 평가하고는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안 좋으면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그리고 후회하기도 합니다. 내가 다른 선택을 했다라면, 아, 그때 이거 말고 다른 걸 선택할 걸. 그러면 내 인생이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지기도 합니다. 아쉬워하기도 하고 후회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시간 안에서 시간의 한 점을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엘리멜렉도 당시 상황에, 당시 환경에 어쩔 수 없이 결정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정착하지 않고 거류하기로 했습니다. 잘못된 선택이죠. 최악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이후의 말씀을 보면 그 땅에서 자신의 아들들도 죽고 말할 수 없는 아픔을 겪게 되는 그 결과를 맞이하는 것이 그러한 선택을 했으니까 당연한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그러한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잘못된 결과가 우리에게 찾아오고 우리를 낭망시키고 우리를 넘어뜨릴지라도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이라는 그 지명으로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우리에게 힌트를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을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늘 정죄합니다. 너가 그렇게 잘못된 선택을 하니까 이러한 결과가 온 거야. 하나님께서는 너를 잊으셨어. 너를 기억하지 않으셨어. 너는 실패했고 너에게는 죽음만이 남았어 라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그가 넘어질지라도 자빠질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끝까지 붙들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기 위해 붙들고 계심을 꼭 기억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 선택으로 인해서 그 가정 가운데 어떤 안타까운 아픔이 있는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 뒤에 남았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남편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 아들마저 죽었습니다. 여러분, 오직 여인들만 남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당시 시대와 사회 상황으로는 정말 최악 중에 최악이었습니다. 이제 자신의 힘으로는 살아갈 수도 없고 자신들을 지킬 힘도 없는 최약계층, 최빈민계층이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바닥도 이러한 바닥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가정은 지금 살기 위해서 이러한 선택을 했습니다. 오죽하면 베들레헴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한 모압까지 가기로 하는 결정을 했을까요? 그래도 완전 머물러 사는 것이 아니라 잠시 괜찮아질 때까지 거류해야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열심히 안 살았을까요? 최선을 다해서 살지 않았을까요? 기왕 이렇게 된 것 열심을 내어서 빨리 이 생활을 끝내야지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최선이 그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열심히 살았지만 그 열심이 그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보면 그 가정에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절망인 것 같습니다. 집안의 모든 남자들은 다 죽었고요. 그들이 선택한 그 결과로 이렇게 되, 이렇게까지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좌절하고 낭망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육 절 말씀을 보면 이 절망 가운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붙들고 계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육 절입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듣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소식을, 그 생명의 소식을 듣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 세 명이 어떻게 살아야 되나 막막해지는 그 순간에, 걱정과 한숨만 가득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소식을 듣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 주셨다 함을 듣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으로 인해 나오미와 오르바와 룻이 함께 일어나 돌아가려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소식을 듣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이들을 끝까지 붙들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심을 룻기 전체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사시대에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던 그때에 어려움을 피해 최선의 선택을 한 한 가정을 보았습니다. 흉년을 맞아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더 풍족한 곳으로 살 수 있는 곳으로 터전을 잠시 옮겨서 살아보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으로 인해 너무나도 아픈 결과가 그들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아픔과 슬픔, 탄식만, 그들에게 좌절과 절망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하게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이라는, 에브랏 사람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당장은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잘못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선하신 뜻을 너희를 통해서, 내가 붙들고 내가 함께하는 너희를 통해서 이루어갈 거야 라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단은 늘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하나님의 백성을 분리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낭망하고 좌절한 사람들에게 속삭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버리셨어. 하나님께서는 이제 너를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거짓된 속삭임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야 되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지만 그의 선하신 계획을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좌절하게 만들고 낭망하게 만들고 넘어지게 만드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놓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좌절 가운데, 실패 가운데서 정말 아무런 희망도 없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소식을 듣게 하셨습니다. 그 이방 땅 모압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소식을 듣게 하셨습니다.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걸, 그 소식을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저 먼 이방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요? 들을 수 없을 것 같고 아무런 희망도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든 그들의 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결정할 수 있도록, 선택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다시 한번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소식을 그들에게 전하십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보던지 보지 못하던지 알던지 알지 못하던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그 선하신 계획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들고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계심을 꼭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좌절과 절망 가운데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실지 그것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신다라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고 놓지 않으시고 그의 선하신 계획의 완성으로까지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